이번 영상에서는 가성비 쇼핑 정보를 제공합니다. 마트봉투, 효자핀, 임팩드라이버 범퍼, 바디필로우, 요커버까지 알뜰하게 득템하세요. 5위입니다. 손잡이 마트봉투 2호, 검정, 청유색 1000개. 분리수거를 간편하게 도와줄 든든한 아이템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2% 할인가로 실속 쇼핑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바늘 실 끼우기, 이제 어렵지 않아요. 본라이프 효자핀으로 바늘귀에 실을 쏙 3,380원으로 편리한 바느질을 경험하세요. 수선과 재단, 더욱 즐겁게. 3위입니다. 마끼다 DTD171 임팩드라이버 범퍼. 튼튼한 고무 재질로 제작되어 완벽한 보호를 제공합니다. 단돈 1,400원으로 공구함 필수템을 장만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크림색 인트홈 대형 힐끔 고양이 바디필로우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롱쿠션과 낮잠 쿠션 기능을 갖춰 더욱 실용적이에요. 12,700원의 행복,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순면으로 제작된 스코홈 해피시리즈 누빔 요커버 해피그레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포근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26% 할인된 가격으로 기분 좋은 시작을 경험하세요.